안녕하세요, 은희입니다. 이번에는 소다정글 끝을 내봐야겠죠. 소다정글 칠 번 점프 꼬충이 등. 꼬충이, 아, 제 이름이 꼬충이구나. 어, 뭐야, 얘 밟고 가는 건가? 어우, 제 등이 되게 엄청 통통 튀어요. 밟으니까 통통 튀게 만들어놨네. 스타코인 한번 먹어볼까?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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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 어, 뭐야, 얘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? 아, 저, 저, 쟤 밟고 점프 뛰니까 엄청 높이 뛰네요. 여긴 뭐 없나? 아우, 쉣! 아, 저 밑에서 밟아야 되는데. 에라이. 여러분은 꼭 밑에서 저 블럭 치길 바라겠습니다. 어이구야, 아이고, 어이구! 어이구야. 어호호. 아우, 너무 튀어, 너무 튀어가지고 죽을 뻔했잖아. 꼬충아, 그래, 나와야지. 밟을 게 없다, 네가 없으니까요. 어, 이게 좀 짧아진 것 같은데? 호이. 생명버섯 먹어주고. 야, 거북아, 너무 날아. 나 지나가야 돼. 어휴, 노매너. 어, 저거 꼬충이 밟고 먹는 건가 보지? 살살 해라, 살살해. 뭘 그렇게 한번 밟았다고 화가 나가지고. 허이, 날아가지고 가볍게 목숨 먹으면서 클리어했습니다.
Yeah, Mario time!
아우, 콧물이 나네. 저녁으로 김밥이랑 양념게장 먹었거든요. 근데 양념게장이 되게 매워가지고 콧물이 좀 났습니다. 이기의 용암이 넘실거리는 성. 소다정글 버스전 가겠습니다. 어, 저 바닥에 살짝 겹치게 용암이 오네. 저 당연히 밟으면은 깎이겠죠, 피. 어이구야, 어, 살살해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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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그만 올라와라, 그만 올라와. 아이구야. 와, 용암 한 방에 가버리네. 여기는 저 꽃보다 도토리가 나을 수도 있겠다. 다시 갑니다. 이제 파악했어. 저 용암은 그냥 닿으면 안 되는 거야. 파악 끝났어. 점, 점프. 어이구, 깜짝이야. 엄청 내려가네. 어이구야, 이거. 어우, 쫄린다, 이거. 꽃 먹고. 어이구야, 어이구야. 와, <laughs> 이거 얼려도 용암에 닿으니까 저 거북이들 녹는 거 봤어요? 야, 이런 현실 반영 좋아. 호이. 어, 아슬아슬하게 스타코인 먹었어. 저 내가 웬만하면 스타코인 안 먹는데 여기는 먹을만하네. 지나가기 기다렸다가, 아, 저 못 밟았어. 그냥 갑시다. 목숨이 우선이야. 죽고 나면 아무 소용없다고요. 토관 들어갈 수 있고요. 밟아, 밟아, 밟아버려. 저기 어떻게 들어가지? 어떻게 들어가는데요? 어, 뭐야? 끝난 거야? 희한하네. 에이. 혹시 여기서 죽으면은 다시 들어가가지고 좀 뭐 아무데나 막 눌러봐야겠다.
아, 나! 아, 진짜 말이 보살이네요. 이래서 말 조심해야 돼. 다시 갑니다. 버섯 먹고. 어어어어어어어어. 어허. 다시 들어가 봅시다. 분명히 여기 뭐 있어. 뭐 있는데, 아, 어디에 있는 거지? 쟤를 어떻게 밟지? 와이알. 아, 모르겠네. 어떻게 내려가는 거야? 아, 모르겠다. 아, 어렵네요. 아, 왠지 저기 스타코인 있었을 것 같은데. 어이구야, 야야야. 아이고. 저 불꽃 끼어 팔기 있기냐? 어, 뭔가 여기 토관도 의심스러운데? 역시나. 마지막 스타코인이 있겠지? 그럴 줄 알았어. 와, 이거 뭐냐? 실화야, 이거? 와우. 와우, 아! 야, 이거 제이알 버튼으로 점프하면은 저거 밟고 넓, 높이 뛰어가지고 스타코인 먹을 수 있기는 한데 이거 타이밍 못 맞추면 죽기 딱 좋네요. 몬스터에 부딪혀서 죽거나 아니면은 용암에 닿아서 죽거나. 얼음꽃 먹어주고. 분명히 뭔가 있을 거예요, 이거. 얘를 아, 모르겠네.
혹시 아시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궁금하다 저거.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? 어이구야. 아, 또, 또 같은 패턴이다. 에라이. 여기 그냥 스킵할게요. 무서워. 역시나 아이템 보너스 숨어있고, 보스전에 친절한 마리오. 야, 불꽃 있으니까 진짜 든든하다. 가자, 저 야자수. 야자수 쿠파 때려잡으러. 오씨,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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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우. 아, 깜짝이야. 와, 씨, 뭐야, 와. 망할 놈이 진짜. 뭐하는 짓거리여. 오, 빨라, 빨라. 오, 겁나 빠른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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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인정, 인정. 야, 너 좀 다르다. 저 딱 보니까, 응? 아, 나. 제가 그, 구슬지팡이로 미사일 쏘잖아요. 근데 제가 초록색 미사일이랑 빨간색 미사일 쏘는데, 빨간색 미사일 쏘는 곳에서 저 용암 괴물이 올라오는 것 같아. 야, 이번 보스전 꽤 오래 하네. 몇 번째 하는 거야, 이게? 또 여길 들어버렸네? 널 어떻게 하면 되는 거니? 위치에 맞춰서 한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되나? 안 되는데? 어, 모르겠다, 진짜. 아이고! 아, 나 진짜. 또 점프 잘 돼가지고 삘 받아서 왔더니만 역시나 죽었어.
열한 목숨. 이러다 목숨 한 자리 때 되게 생겼네. 느낌표 떴어. 하도 많이 죽어가지고. 저 느낌표는 그 느낌표 블럭 누르면 약간 모범 플레이 같은 거를 보여주게 돼 있더라고요. 그게 너무 못하니까 좀 보고 깨라 이 소리지. 왔다 왔어. 다시 불꽃 먹어주고. 이번 보스전은 불꽃이 막 엄청 그 유효한 보스전은 아닌 것 같은데, 그래도 불꽃 상태면은 한 대 더 맞아도 되니까, 목숨이 하나 더 있는 셈이니까 먹고 들어갑시다. 뭐 아이템 먹어서 나쁠 거 없잖아요. 도망가지 마라. 저, 저, 저 가운데 가운데 저거 쏘잖아요. 괴물 나오잖아. 아, 뭐야 이거 안 피해져? 에라이. 얘가 한번 지나갔다가 다시 되돌아가네. 어휴. 두 번째 밟았고, 여기 끝쪽 오면은 끝쪽까지 따라오진 않아요. 어, 빨라졌는데. 야, 이 바보야, 위로 나왔어야지. 밑으로 나오니까 밟히는 거 아니야. 어쨌든 여기는 제가 밑에 있을 때 열심히 밟아줘야 된다. 야자수 보스도 잡았고요. 백기 또 하나 얻었어. 길이 왼쪽으로 또 열리고요. 이 보니까 또 뭐 있어. 스테이지 그 월드가 또 하나 또 있고, 마지막에는 저 빡빡이 보스가 기다리고 있네요. 어, 여기는 중간 보스가 두 명인가? 아무튼 그러네.
어, 어쨌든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운이었습니다.